포르투를 떠나 리스본으로 가는 날입니다. 설거지도 딱 해놓고 여기 청소도 싹, 베란다도 의자도 정리해놓고 이제 쓰레기 버리러 갑니다. 약간 우기철에 와서 그런지 날씨가 안 좋네. 여기가 상벤투역, 여기가 우리가 지금 지내고 있는 숙소. 이제 오늘은 포르투에서 리스본으로 이동을 하는 날이에요. 포르투에서 리스본으로 이제 이동을 하는데 크게 세 가지 방법이 있더라고요. 버스, 기차, 비행기 이렇게 세 개가 있는데 이번에 저희는 기차를 타기로 했어요. 버스를 타고 가면은 세 시간 십오 분, 기차를 타고 가면은 세 시간 삼십 분 정도, 비행기는 한 시간 정도가 걸린다고 합니다. 가격은 버스가 제일 싸고 그 다음에 기차, 그 다음에 비행기 이 순위고, 비행기는 왜 선택 안 했냐면은 수화물을 또 추가를 해야 돼요. 일반 그냥 비행기 티켓 값만 보면은 되게 저렴한데 수화물 추가하면은 가격이 뭐 삼월 삼일 날짜 기준으로 해서 보면은 구만 원 정도 돈이 나오는데 지금 캐리어가 두 개 있고 구십 리터짜리 가방 하나가 있어가지고 이거 추가하면은 와, 금액이 거의 만만치 않게 나오기 때문에 차라리 기차를 타고 가는 게 훨씬 더 낫더라고요. 네, 비행기를 제외하고 낭만을 찾아가는 기차를 선택하기로 했습니다. 포르투갈에는 총 다섯 가지의 기차가 있더라고요. 다섯 가지 기차 종류가 알파펜둘라, 인터시티, 인터레지오날, 레지오날, 우르바노 이렇게 총 다섯 가지로 나눠져 있거든요. 포르투에서 아베이루역까지 이제 약간 전철 우르바노를 타고 가야 되는데 이 우르바노가 약간 경춘선? 전철 같은 느낌이에요. 그래가지고 환승이 조금 기차로 환승을 해본 적은 좀 처음이어가지고 약간 좀 긴장이 많이 되긴 하는데 환승 잘할 수 있겠지? 알파펜둘라가 약간 한국의 케이티엑스? 그리고 와이파이 되고 뭐 시설도 제일 깔끔하고 제일 속력 빠른 케이티엑스 같은 거. 아베이루역에서 리스보아까지 한 대략 한 이백오십구 킬로미터인데 한 시간 십칠 분 걸린다 하더라고요. 그렇게 보면은 진짜 한국의 케이티엑스만큼 빠른 열차인 것 같아요. 총 두 시간 삼십 분 정도 기차를 타고 포르투 상벤투역에서 리스본까지 기차를 타고 이제 이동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숙소에서 나와가지고 이제 상벤투역으로 가고 있어요. 엄마는 배낭여행 브이에스 캐리어 여행.
그래도 나는 캐리어가 편한 것 같아.
이제 낭만기차를 타러 이제 상벤투역으로 가고 있습니다. 진짜 상벤투역에는 기차 타는 사람보다 아줄레주 구경하러 온 사람들 진짜 많은 것 같아. 나 이 정도면은 노스페이스 ambassador 아니야? 모자, 모자도 노스페이스, 후드티도 노스페이스, 가방도 노스페이스, 그 다음 이거 뒤에 가방도 찍어줘 엄마.
노스페이스.
일단 여기 상벤투역에서 깜빠냐역으로 간 다음에 깜빠냐역에서 이제 리스본 기차역으로 갑니다.
이제 상벤투역에서 이제 깜빠냐역으로 왔습니다.
진짜 금방 오네.
한 오 분 정도 걸린 것 같지 않아요? 이제 저희는 이제 깜빠냐역에서 이제 에이피 열차를 타고 또 이제 리스본으로 이동합니다. 여기서는 그냥 담배 바로 피네. 이제 열한 시 삼십이 분 기차 타고 이제 갑니다. 근데 이 기차가 진짜 약간 케이티엑스처럼 생겼다. 와, 안에 되게 깔끔하다. 여기 이제 짐 놓는 칸. 이게 안전장치가 있는데 오십 센트나 일 유로를 집어넣으면은 이렇게 안전장치 그 자물쇠가 나오나 봐요. 와, 내부는 그냥 완전 케이티엑스랑 똑같이 생겼어. 십오, 십칠, 십일 완전 독립된 공간에 좌석 완전 좋은 거 잡았어요.
좌석 좋지? 응.
여기 좌석은 누나가 두 달 전에 예약해서 십오 점 팔 유로에 엄청 싸게 예약했어요.
뭐 이뿐만이겠어요.
이제 리스본 산타 아폴로니아 역으로 이제 갑니다.
자꾸 배.
엄마 배고파?
아니,
엄마 항상 배고프잖아.
안 배고파.
여기 보니까 무료 와이파이도 되고 매점도 있는 것 같고 기차는 진짜 최신식이다. 원래 저희가 에이피 열차를 아베이루에서 리스보아까지 가는 열차 티켓을 샀는데 상벤투역 역무원한테 물어보니까 꼼파냐에서 타고 가라 그러더라고요. 꼼파냐에서 탔는데 누나 자리에 아베이루까지 가는 분이 계셔가지고 지금 복도 기차에 나와 있습니다. 예상되지 않은 일.
아, 괜찮아. 어차피 사십 분만 가면 돼. 카페 차 있지 뭐.
아니, 엄마랑 앉아있어. 내가 여기 서 있을게. 와, 이제 간다. 아베이루역까지 캐리어 불침번 쓰고 있습니다. 이제 아베이루역에 도착해서 이제 자리에 앉았습니다. 여기에는 칸별로 와이파이가 따로 있어요. 사, 오천이니까 십사. 근데 인터넷 속도가 말이 안 돼. 좀 배가 고픈 것 같아요. 매점칸 가서 뭐 먹을 게 있는지 한번 보고 먹을 게 있으면 좀 사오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갑시다.
그지 가볍다.
우와. 근데 파는 거는 빵이랑 음료수 이런 거 파는 것 같아. 여기 기차에서 멀미나?
와, 완전 멀미나 지금. 기차가 이렇게 가는 게 아니라요. 이렇게 이렇게 가. 아, 토할 것 같아.
아, 일단 냄새 너무 좋다. 근데 빵이 되게 퍽퍽한데? 촉촉한 느낌이 아니야. 초콜릿도 안에 보면은 너무 건성건성 발라놓은 느낌? 신기한 게 다들 차멀미 하는데 나만 차멀미 안 해? 밀가루가 진짜 너무 많다. 이제 학교 매점에서 팔던 싸구려 빵 느낌?
누나 화장실에 대해서 한마디 해줘.
똥주간이에요.
냄새 진짜 많이 나지 않아? 이제 드디어 산타 아폴로니아 역에 도착했습니다. 이 산타 아폴로니아 기차역은 천팔백육십오 년도에 지어진 기차역으로 리스본에서 제일 오래된 기차역이에요. 근데 이 기차역은 스페인이나 프랑스로 가는 국제노선 기차의 출발지라고 합니다. 엄마는 기차 타면서 뭐 힘든 거 없었어?
어, 어, 참외미가 조금 났어.
잠 엄청 자던데? 참을미 날 시간이 없이 자주 주무시던데?
아, 그래 참외미 났어.
메트로 밑으로 내려가라네.
아, 메트로는 밑으로, 택시버스는 위로?
숙소를 바이샤 시아도 근처에 잡았거든요. 근데 택시를 타고 가면 십육 분이고 전철을 타고 가면은 육 분이에요. 두 정거장 육 분 정도 걸리는데, 근데 전철역에서 백칠십 미터 정도를 걸어야 되는데 저는 괜찮은데 누나랑 엄마가 캐리어 가지고 지금 어떻게 할지 모르겠어요.
택시 타. 그럼 택시는 어디야?
근데 여기 역 진짜 이쁘다. 기차역 안에 마트도 있네.
이 하늘 폭이 되게 넓은 거야. 고층 건물이 없어서.
아마 지금 이제 택시에서 내려가지고 이제 숙소까지 걸어가고 있는데, 야, 정말 캐리어 끌고 왔으면 큰일 날 또래였다. 이번에 리스보아 숙소는 번화가 있는 곳에 잡았어요. 신기하게 이제 셀프 체크인이구나 여기는.
몇 건 다 꺼내세요.
이제 여기서 이십사 유로 리스본 도시세 내야 돼요.
도시세를 내라고? 뭐야 이거?
야, 이거 왜 이렇게 좁아?
야, 이거 하나씩 가야 되나? 야, 하나씩 가야 돼? 엄마 와.
어, 엄마와 나, 나 따로 타고 갈게.
일로 와.
여기야?
응.
와, 근데 집 좋다.
집 좋아?
어, 좋은데? 근데 바닥이, 바닥이 꿀렁꿀렁한데? 이게 제 침대라고요? 그럼 당신들의 침대는 어디?
당신들이라니. 어머니. 뭐 차?
와, 씨, 이게 차이가 극명한 게 여기서 이게 내 침대, 여기가 내 침대. <laughs> 이게 말이 돼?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여기가 주방인데 되게 조그만한데 다 실용적이게 잘 배치해놨다. 아, 나 이런 데에서 이런 걸 보고 싶었어. 이런 게 약간 유럽의 느낌이지. 이렇게 딱 발코니 딱 이제 문 열고 아침에 지나가는 사람들 보면서 커피 한 잔 마시고. 오, 그 다음에 여기는 보일러실이네. 다리미도 있고.
저기다 놔 이거.
와, 이게 냉장고였어? 와, 진짜 꿈에도 몰랐다 이거. 이건 딩요 엄마도 못 알아봐. 수압 체크. 와, 수압 개세다. 커피 머신도 있고 토스트기, 어, 다 좋다. 오, 와인잔이나 이런 컵들도 다 잘 되어 있고.
아, 여기 그릇들도 여기 다 있고, 여기에 세탁기, 화장실. 우와, 변기 사이즈가 이 정도면은 내가 앉으면 부서지는 거 아이가? 여기 이렇게 딱 수건 말리는 것도 있고. 여기 일단 짐 풀고 만납시다.
이렇게 붙여, 이렇게.
일단 내 침대가 제일 큰 문제인 것 같아.
이거는 어디 집어넣어버리자.
저희 보금자리는 완성됐습니다. 아까 택시 타고 오면서 보니까 광장 앞에 시장 열었더라고요. 여기 숙소 근교 좀 둘러보려고 합니다. 나오니까 밖에서 또 시위하고 있네. 오늘 뭐 무슨 날인가? 이따 좀 찾아봐야겠다. 이거 깃발을 찾아보니까 포르투갈 공산당이래요. 이거 약간 당 집회인 것 같아요. 이거 태극기 집회 이런 것 같아요. 지금 하고 있는 시위가 공항에서 소음과 오염이 많다고 지금 시위하고 있는 거예요. 숙소 근처에 피게이라 광장이 있어서 피게이라 광장에서 마켓 비슷하게 열어놔가지고, 오, 약간 이거 약간 태국의 야시장 같은 느낌인데? 제 양치즈 공짜로 줘가지고 한번 먹어봤어요.
너 줬잖아. 냄새나. 쓴 맛의 냄새나. 끌진하게 냄새.
아까보다 훨씬 낫네?
이게 이제 샌드위치 안에 샌드위치 안에 들어가는 고기래요. 와, 삼겹살
우리가 아나. 어, 껍질 있는 것 같아요.
너 이거 뭐야? 소금 뿌린 거야?
어때?
삼겹살이야?
맛있는데?
삼겹살이야.
이거 할까?
짜봉. 와,
아,
와, 빵 속 안에다 그냥 치즈를 때려 박는다.
Special day? Is today special day? Special.
이게 어떻게 보면 포르투갈 쌈 아니야? <laughs> 빵이랑 같이 먹는 거?
상추 대신 빵.
아니지, 그거지. 삼겹살 정식.
어, 상, 상추 대신 빵.
아!
쌈장 대신 치즈.
난 약간 치즈가 좀 별론데?
나 맛있는데?
치즈가 오히려 나는 염소 치즈보다 좀 냄새가 더 나는 것 같아.
기름져.
어, 이거, 이거 이렇게 해서 얼마야?
십 유로.
비싸다.
원래 이게 유럽 물가야.
아, 그래? 근데 고기가 그렇다고 많은 편은 아니다. 쓰레기 주세요. 또 뭐 먹고 있었어?
소세지?
맛있어?
음. 안 짜.
와, 좀 짜다. 좀 딱딱하다. 그래도 빵이랑 먹으면 맛있을 것 같은데?
어, 소시지가 촉촉하진 않아.
예전에는 크리스마스 때 와가지고 크리스마스 마켓이 있었어.
이제 시장에서 먹을 것 좀 먹고 배가 좀 불러가지고 추워질 것 같아서 파도 공연 보러 가기 전에 숙소 돌려가지고 옷 좀 갈아입고 가면 될 것 같습니다.
원래 어제 파도 공연을 보려고 했었는데 이동한 게 좀 힘들었는지 엄청 오래 잤어요. 좀 자고 일어났는데 막 코피 나고 막 이래서 좀 더 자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끝.